이번 토픽은 탐색적 테스트입니다. 탐색적 테스트는 현재 백삼십 회를 마친 기점으로요. 모의고사와 final round, 그리고 최근에 기출에서 나오지 않은 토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탐색적, 탐색적 테스트는 지금 학습을 해두시면 충분히 앞으로 나올 확률이 높은 토픽, 토픽이라고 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단점이 탐색, 탐색적 테스트는 모든 심화반이 주간 모의고사 문제로 항상 다루는 토픽이기 때문에 웬만큼 작성을 해서는 좋은 점수를 받기 힘들다는 점, 이 부분은 checking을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탐색, 탐색적 테스트는요, 테스트의 경험과 직관을 활용해서 어플리케이션의 동작을 조사하고 결함을 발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핵심 키워드죠. heuris, heuristic 기반이라는 거. 이 핵심 키워드를 꼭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답안지에는 어, 리드문에는 그냥 heuristic 기반을 꼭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정의에는 테스트의 경험과 직관을 활용해서 테스트를 한다 라고 작성을 해주시면은 이거보다 좋은 정의와 리, 리드문은 없을 겁니다. 탐색적 테스트는 대표적으로 크게 여기 나와 있는 이 프로세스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단락 가에 이 절차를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스트가 시작이 되면요, 테스트 차터와 세션을 설계를 하게 돼요. 그럼 이때 테스트 차터는 뭐냐? 세션당 완수해야 될 목표나 비전, 그리고 어, 세션은 테스트를 수행할 수 있는 이 시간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차터와 세션이 설계가 되면요, 테스트를 시작을 하고요, 테스트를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테스트하면서 나온 아이디어나 이 문제점들을 테스트 노트에 기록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 문제 분석 단계에서는 이러한 내용들을 기록을 한 다음에 이 테스트 팀이 모여가지고 요약 회고를 통해서 서로의 이 아이디어나 테스트 경험을 공유하는 자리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테스터들이 좀 더 다른 사람의 정보를 얻게 되면서 어, 지식이 많이 증가되는 효과를 가질 수 있게 되죠. 그 다음에 남은 세션이 있으면 이 테스트 수행을 반복을 하게 되고요. 남은 세션이 없으면 테스트 종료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차터 설계, 차터와 세션 설계부터 테스트 종료까지 이 전체의 프로세스를 답안지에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꼭 이거는 답안지 작성을 해주시기 바랄게, 바라, 바라시고, 바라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언급드렸던 하나하나의 키워드 있잖아요. 테스트 세션, 테스트 charter, 노트, 그리고 테스트의 결과를 요약하는 테스트 보고 해서 이 네 가지 이 구성 요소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게 대표적인 암기법이죠. 차박노디, 테스트 charter의 차, time boxing의 바, 테스트 노트의 노, 네, 요약 보고의 debrief의 D 해서 차박노디 키워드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탐색적 테스트는요, 정의 쓰고 프로세스 쓰고 차박노디 네 가지를 쓰면 충분히 다 쓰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요약 보고 단계에서는요, 여기 다섯 가, 다섯 가지의 proof agenda를 활용을 해서 요약 보고를 수행한다고 해요. Past, Result, Outlook, Obstacle, Feelings 해서 이 테스트 수행 내용과 성과, 그 다음에 보충해야 될 사항, 개선이 필요한 요소, 테스트 중 느낀 점, 요거를 활용을 해서 요약 보고가 진행된다고 하니까 이런 거를 삼 단락으로 녹여주시면 좀 더 어, 다른 분들과 차별화되는 삼 단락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탐색적 테스트와 그 다음에 스크립트 기반 테스트나 설계 기반 테스트를 비교하는 식으로 삼 단락을 많이 작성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비교보다는 좀 더 이 탐색적 테스트에서 특정 기법으로 깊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괜찮은 삼 단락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 탐색적 테스트였습니다.